콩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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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피야. 오짬 콩피. 뭐 이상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요리계 최전방 공격수 박민혁입니다. 아, 오늘 요리하기 너무 싫어. 그냥 오짬이나 끓여 먹으려고. 그래서 오랜만에 오짬 그냥 두 개. 그냥 오늘 오짬 끓여 먹을 겁니다. 그냥 여기 보이는 것처럼 그냥 샬롯 넣고 마늘 넣고 오징어 넣고 그냥 계란 넣고 끝낼 거예요. 근데 물 없이 끓일 거야. 기름으로. 콩피 할 거야. 뭘? 오짬을. 가자. 자, 가보자. 어씨, 뭐 오짬 이렇게 미끄럽냐? <laughs> 썸네일 보셨죠? 알잖아. 에이. 미끄럽다 이게. 라면을 칼로 깔 줄이야, 씨. 오짬을 사랑하지만 지금까지 끓여 먹지 않은 방법으로 나 오늘 끓여 먹을 거야. 콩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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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피야. 오짬 콩피. 아, 씨. <laughs> 만기야, 그냥 웃기냐? 나도 좀 웃기다 이거. 아, 근데 아, 솔직히 나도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어. 그냥 내 오늘 이 생각은, 아니 이 기름이 맛있는 기름 먼저 만들어야겠다, 그래 딱 생각했는데 오짬 스프를 넣으면 기름이 맛있을 것 같은 거야. 그럼 거기다가 마늘, 이 샬롯들 넣어가지고 향을 한번 더 끌어올린 다음에 면을 넣으면 약간 그런 느낌 있지?
튀겨지지 않을까요?
한번 해보자. 자, 우선 콩피를 해야 돼, 콩피. 샬롯들. 아, 야, 근데 군침이 돌긴 한다. 뭔가 지금 뭐 넣은 게 아무것도 없는데 지금 뭐 스프 넣고 지금 뭐 없어. 올리브오일 넣었는데 올리브오일도 오짬의 이, 이 예술적인 지금 향을 구치, 어, 침범하면 안 되니까 오늘 말도 안 나온다. 일부러 향 제일 약한 그 올리브오일 퓨어 넣었단 말이야. 우선은 이런 향채를 통째로 넣어서 좀 콩피를 하자. 보통 이렇게 올리브오일하고 이게 허브오일에다가 샬롯, 마늘, 콩피 많이 하거든. 이거 같이 먹을 거예요. 같이 먹을 거예요. 같이. 이거 지금 괴식 아니야. 이거는 우리가 한 번 더 미식으로 나아가는 그 이 방향을 지금 공셰프이 지금 제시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지금 그냥 뭐 대충 막 웃고 막 지금 그러면 안 돼. 지금 진지해. 나 지금 세상 진지해 지금. 웃지 마. 상상해봐. 오짬 스프에 콩피한 샬롯. 맛있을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그냥 상상만 해도 맛있구만. 아, 근데 약간 좀 비주얼이 썩 좋지는 않다. <laughs> 자, 마늘도 좀 잔, 잔뜩 넣자. 네, 먹을 거야 이거. 통마늘 콩피, 통마늘 콩피. 오, 근데 이렇게 기대되냐? 자, 이것도 넣어. 고소한 오짬인데? 오늘은 너가 먼저 먹어봐라. 이걸 왜냐면, 아, 내가 약간 좀 뭐 이렇게 이런 음식들은 너의 그 진솔한 이 리액션을 내가 보고 싶어서 그러는 거야. 알았어? 아, 총알로 좀. 아, 근데 씻어놨어. 자, 자, 이렇게 넣고. 아이, 좀 씻어올게. 잘 좀 보고 있어. 너무 끓으면 안 된다. 튀겨주면 안 돼.
셰프님, 요, 요 정도 뽀글뽀글 끓는 거는 음. 괜찮나요?
아이씨, 튀겨. 너 씨, 계속 보고 있으니까 너 이쯤 되면 불 조절을 해야지. 지금 세잖아 지금. 아씨, 오징어 똥 쌌네. 어? 야, 향 장난 아니야.
향은 좋은 것 같아요.
향 장난 아니야.
향은 좋아요.
지금 이 샬롯이 또 이렇게 온도가 올라오면서 자기 옷을 하나씩 벗고 있어. 향이 올라온다라는 거지. 면 한번 넣어보자. 야, 아직까지 모르겠다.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아직 끝나, 안 끝났잖아.
면이 안 풀어지는 것 같아요.
어? 아, 아, 좀만 더 기다려보자. 아, 왜냐면 이제 들어간 지 얼마 안 됐어. 에? 어, 라면땅 되는 건가? 아, 라면 스프가 바닥에 좀 눌러가지고 맛이 연했구나. 어쩐지 약간 좀 연, 오짬 느낌이 안 나더라고. 바닥을 좀 이렇게.
셰프님, 요번 컨텐츠는 좀 망한 것 같아요.
야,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기다려.
향은 좋은 것 같아요.
어, 향 좋아.
네, 향은 좋아요.
향 좋아. 아, 나는 약간 좀 이거 생각했는데 이렇게 나오면 안 되는데? 이게 확실히 이 파우더 종류들이 잘 안 풀어지는구나, 오일에. 그래서 지금 맛이 연해. 그래서 하나하나 지금 이렇게 떨어뜨려가지고 풀어줘야 돼. 아, 그냥 쪼개자. 그냥 쪼개서 이 신개념 오짬 먹자. 신개념 오짬. 이게 한 이천오십 년 정도 이제 유행할 거거든, 이게. 원래 라면보다 더 딱딱해졌어. 만기야, 봐라. 크리스피 오짬. 이제 내가 볼 때는 살릴 수가 없어. 살릴 수가 없으니까 여기다 이제 오징어를 통째로 넣어. 오징어를 통째로 넣고, 자, 자, 계란을 넣어. 너 이런 음식 본 적 있어? 난 없어. 내 중요한 거 봐봐. 이게 또 계란이 익으면 또 어떤 비주얼이 나올지 몰라. 깜짝 놀랄 수도 있어. 아, 왜냐면 요리는 이렇게 항상 이렇게 신기한 도전에서 나오는 거야. 도전에서. 여러분, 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후회되네. 면을 삶아서 넣었어야 됐어. 자, 와, 봐봐. 와, 장난 아니지?
저는 오징어만 먹겠습니다.
지금 맛있는 거 말아가지고. 오짬 오일에 조리한 오징어. 향 좋지? 어, 느낌 있는데? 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아, 아이디어 생각났어요. 기름을 빼면 돼. 아, 봐봐.
셰프님, 이거는 콩피가 아니고 그냥 튀긴 거 아닌가요?
아, 콩피야. 지금 온도 내리면, 온도 내리면 콩피지. 지금 이게, 이게 지금, 어, 끓는 게 아니야. 너 지금, 너 지금 눈 이상해. 이게 끓는 게 아니야, 이게. 여기다가 오일을 걸러. 이렇게. 자, 이렇게 기름 걸렀어. 이대로 플레이팅 되는 거야. 자, 봐봐. 저기까지, 접시까지 가는데 내 기름을 한 방울도 떨어뜨리잖아. 봤지? 봤어, 봤어. 야, 기다려. 끝난 거 아니야. 너 좀 웃기지? 끝난 게 아니야. 살려야지. 오짬이잖아. 아씨, 물 많이 떨어졌네. 이렇게 하고, 계란이 좀 올라와야 된다, 이게. 그래야 이게 딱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쪽파를 뿌리면 우선은 요리가 바뀌어. 봐봐.
비주얼은 진짜 나쁘진 않아요.
비주얼 나쁘지 않지? 먹어보자, 먹어보자. 맛은 있을 것 같아.
아, 동남아에서 맡아본 향인데? 먹어봐야지 알겠다. 스프에 덩어리졌네. 몰라. 또 이거, 이거 딱 깨물어서 또 감칠맛이 나올 수도 있잖아. 맛은 있어. 이건 사십 대 이상 먹으면 안 돼. 이나가. 라면만 먹으면 약간 좀 조금 약간 짠 느낌이 좀 있었는데 계란이랑 먹으니까 얘하고 밸런스가 나, 맞아. 근데 우리 어렸을 때 라면땅 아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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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게 바삭한 맛으로 먹는 거예요. 근데 얘는 바삭한데 감칠맛이 있어. 야, 이거 봐. 라면에 지금 계란이 이게 딱 안개처럼 마늘, 이 샬롯. 와, 와, 향은 장난 아니야. 마늘이 다 익었어. 부드러워. 뭔가 버터 같아. 근데 샬롯이 은은하게 단맛이 막 올라와. 그냥 눈을 감고 먹으면 이건 완전히 하이엔드 요리야. 하이엔드 요리. 무슨 맛이냐? 잘 익었어. 오징어, 오징어 잘 익었어. 어, 왜 오짬 맛이 안 나, 여기는? 아니, 라면에는 지금 오짬 맛이 완전 감칠맛이 뭔가 엠에스지와 안에 들어가 있는 마늘, 샬롯, 그리고 올리브오일, 이게 향이 엉기면서 진짜 맛있는데 지금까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던 그런 맛이야. 근데 오징어 맛있어야 되는데? 이제는 새로운 라면땅 시대 같다. 오짬을 더한. 마기야, 먹어봐. 아, 이거 매력 있어, 매력 있어. 같이 먹어봐. 계란인 줘, 계란인 줘, 계란인 줘. 그치? 딱 그, 그 비주얼 봐봐. 장난 아니잖아. 어때?
근데 생각보다 맛있어요.
맛있지?
네. 근데 두 번은 안 먹을 것 같습니다.
구단주 여러분, 진짜 한 번쯤 미친 맛을 맛보고 싶을 때 <laughs> 한 번쯤 만들어 보세요. 셰프.
근데 생각보다 네. 맛있어요.
음.
생각보다 맛있어요.
아, 저 지금 라면을 너무 크게 쪼갰어요. 약간 좀 잘게 쪼개면 스푼을 떠먹으면 되게 맛있을 것 같아.